마리였어.
그러면은 아까 내린 애가 아닌가?
제.
비행기 소리 난다?
어, 앞에 있다.
다시 돌아가게.
사실 올라오고. 두 발. 여기 바위 뒤? 아, 나, 나무 뒤? 폭 터진다.
열.
나이스.
훌륭하십니다, 센세.
얘도 기절이. 건물 끝!
아이요.
살려, 못 살려?
일단 대고, 손 대고 있어
와.
살릴 수 있어.
일단.
어? 간다. 아, 감사합니다.
한 대서, 아, 한 대서.
어디야 어디야?
와, 뭐야?
야.
어?
차, 바위 뒤에 차.
내 쪽에, 내, 내 쪽, 아니, 내 쪽, 내 쪽 타 뒤. 수류탄 집었다, 얘. 일 번
아, 뭐야, 이거 신호 아니야, 이거?
들어가 들어가. 불령부터 살릴게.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.
또라이 새끼네.
천천히 같이 있어, 쟤네?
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어 나도.
그런 거 같은데?
길리 한 마리만.
네, 날라오는 저거 던지는 타이밍이 둘이 같이 있나 보다.
오른쪽 연막이 하나.
확인.
어, 이거 혼잔데 얘?
어, 뭐야?
하나 이 존버다 존버다.
뭐야?
그러면 이거 길, 길리 잡았어 길리 잡았어.
길리 아니지, 길리 아니지.
아니야, 얘 길리 찍었어, 길리 찍었어.
어? 그 존버다, 야.
그럼 뒤에 줘.
연막 쪽에 있나 본데 이러면? 연막 아니면 내 왼쪽에 그 언덕
그런가 본데?
아니다, 좋아요.
밑에나.
나 살짝 왼쪽으로 볼게, 언덕 밑에.
어. 몸 많이 내밀지 마.
기어다니는 거죠, 지금.
몸 많이 내밀지 마. 내가 수류탄이 없고 섬광, 섬광만 있어갖고 지금.
나도 없어.
몸 많이 내밀지 마. 그럼 이거 왼쪽 나무로 가면 안 돼요?
갈게. 어, 뭔 소리야?
저기 있네.
어디?
화염병 던져줄게.
<clears throat>
계속 움직이고 있어 지금.
오케이. 아이, 변태 새끼 빨리빨리 오지.
화염병 기준 더 오른쪽으로 갔어.
오른쪽?
아, 내가 섬광 두 개 연속으로 던지고 같이 밀래 이거?
천천히 하자. 자기가 준다.
나 위치가 보여 지금.
아니야, 자기장 내내 거야 돼.
지금 성광사 터지는 곳에 하나?
나이다. 아, 성강 제대로 맞았나 본데?
응. 이거 아빠 위에다 붙였어. 성광.
나이스. 해안가 한 명, 두 명 뛴다.
해안가, 네, 지금 살리러 가고 있어요.
기절?
나이스.
엄마, 나도 기절. 아파, 아파?
반샷.
아이고, 각, 각 크다, 쟤네. 끝.
다 죽었다.
와.
각이 너무 많다, 쟤네.
우와.
불쌍한 친구들.
네, 네 반샷.
아.
건너자 이거 빨리.
호닥닥 조용하시죠. 뭐야? 깜짝이야. 나왔던 거고.
하나 넘어봐. 와우, 그 와중에 잡았네.
뭐야?
아, 마무리 못했어.
마무리까지.
한, 한 발, 한 발 맞추면 되는데.
까비 아깝소.
아, 냅둬. 냅둬 가야지. 알아서 죽겠지, 뭐. 세 발, 세 발 맞춰놨으니까. 안 죽으면 살린 거지, 뭐.
가야 될 때다.
아, 애매하다, 이거, 진짜. 아싸, 죽었다. 게이덕.
나
개꿀.
마킬. 맞지?
이거는 백타 바다 어디?
내가, 내가 보고 있을게.
아, 바다가
우리, 우리 집에 온다. 아까 있었던 집.
두 발, 세 발, 네 발.
기절.
아, 죽었다.
우리 아까 있었던 집에 한 팀 붙었어, 지금.
사운드.
오케이, 조심.
오길, 빨리 오길 잘했네.
또, 또 뛴다.